안녕하세요. 노교수의 허술한 라인댄스 정말 오래간만이죠? 예, 학기 중이라 제가 라인댄스는 일주일에 두 번씩 추는데요. 연습을 못해서 예, 영상을 못 올렸고요. 이제 올리기 전에 제가 어떤 식으로 연습하고 있는지 잠깐 보여드리고, 그리고 나서 제가 추석 연휴니까 한번 멋진 허술한 라인댄스 또 올려드릴게요. 제가 어떻게 연습하냐면요, 이런 식으로 연습해요. 어, 지금 연습하는 거는 When We Disco라는 박진영 그분하고 그 다음에 선미가 추는 그 노래하는 건데요. 어, 스텝을 배웠는데 계속 헷갈려요. 그래서 혼자서 어, 이렇게 연습을 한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떻게 연습하면, 연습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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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런 식으로 연습을 반복하는 거죠. 또 해볼게요. 여러분도 같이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 뭐더라? 아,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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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찔러주는 거예요. 예. 근데 이거를 음악에 맞춰서 해야 되는데 연습을 많이 하고 있는, 하기는 했는데 정말 허술해요. 예. 한 번 더 해볼게요. 요거 한번 제가 이렇게 하나 둘 하면서 또 봐주세요. 이렇게 한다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할게요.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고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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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아이고, 같은 방향이면 안 돼요. 다른, 이게 이쪽 발하고 이쪽 발이더라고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찌르고. 아니, 찌를 때도, 찌를 땐 같은 데다. 찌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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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고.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찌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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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고.
찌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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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계속 연습해서 나름 많이 나아졌을 때 올리는 건데 어우 힘드네요. 예, 요 When We disco 연습해 왔고요. 또 Gucci라는 Gucci? 예, 그 브랜드 있죠. 그 Gucci 그 노래에 맞춰서도 지금 연습하고 있는데 이런 거예요. 어떤 거냐면 아이고 숨차요. 이런 거예요. 어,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둘 셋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건 어려워요. 더 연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분이 저한테, 예, 어느 분이 저한테 왜 이렇게 라인댄스에 목숨을 걸고 연습을 하고 그렇게 즐거워하느냐고 물어보시는데요. 많이들 물어보세요. 제 인생의 힐링코드인 것 같습니다. 예, 제가 계속 이제 저, 제가 좀 아픈, 아픈 사람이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예, 그 자꾸 우울해지고 힘들어질 때마다 이렇게 라인댄스 추면서 제 몸의 소리를 예, 제가 이렇게 들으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다시 기분도 즐거워지고 되게 행복해지고 감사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매일매일 좋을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는데 저와 같이 예, 조금 예, 힘들어도 우리 웃으면서 같이 춤추고 즐겁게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이렇게 하시면 되게 행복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추석입니다. 행복하고 정말 한가득 기분 좋은 일 많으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행복한 추석 되세요. 안녕. 구독, 좋아요 사랑합니다. 안녕.